안녕하세요, 쟁잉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찌상점 작가님 스티커를 사서 요거 보여드리고 이 스티커로 다꾸 해볼 거예요. 먼저 여기는 제가 신상팩을 구매했어요. 뭐가 이렇게 많지? 일단 요거는 덤인 것 같고, 그리고 아마 이렇게가 덤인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보니까 마스크에 붙이는 스티커래요. 스티커 떼어내고 15초 동안 누르면은 붙는 스티커입니다. 요거 덤으로 넣어줬고요. 그리고 요거 너무 예쁜 에폭시 하트 스티커. 요것도 덤인 것 같고, 그리고 요거 모조지 스티커. 우와, 대박이다. 이게 창문이랑 트리랑 이렇게가 하나예요. 너무 예쁘다. 요거랑 그리고 사각 도무송이랑 요거는 요것도 칼손 나 있는데 얘는 요렇게 집 모양입니다. 그리고 얘는 스노우볼. 여기 안에 스티커 붙이면 예뻐요. 요게 덤이고 제가 구매한 거는 이거는 뭐지? 이거는 엽서 같은 게 하나 들어있어요. 먼저 이거는 겨울 거리 스티커래요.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 크리스마스 거리 모습인 것 같아요. 여기 장난감 샵인데 너무 귀여워요. 엄청 귀엽다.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마스 꿈인데 배경지가 떼어 있어요. 그래서 엄청 투명해요. 그리고 요 키찌가 엄청 조그마거든요. 이렇게 비교하면은 엄청 귀여워요. <laughs> 특히 이 오너먼트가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겨울 풍경인데요. 뒷대지는 이렇게. 그리고 눈 오는 날에 쓰면 좋을 것 같은 스티커들이 있어요. 여기 눈오리 만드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기 올려놨다. 귀여워. <laughs> 이거 뭐야? <laughs> 강아지가 붕어빵 먹고 있어요. 그리고 요건 되게 깊은 산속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배경? 너무 예쁘다. 요거 뒷대지는 오! 요거는 스티커예요. 이렇게 스티커라서 잘라서 얘랑 같이 쓰면 예쁘겠다. 뒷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눈 오는 날에 쓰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스티커고, 마지막으로 얘는 회전목마. 이 뒷돼지도 스티커라서 잘라서 쓰면 됩니다. 이거 사이즈 엄청 크다. 이거는 표구해도 예쁘겠다. 아무튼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오늘 어떤 스티커 사용하지? 요 봉투 있잖아요. 이게 너무 예뻐서 이것도 사용해주고 싶어요. 오늘 사용할 다이어리는 요거 송곰 작가님 모리북 사용할 거고요. 요거는 제가 시나모롤 키링을 뽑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오늘 다꾸를 해줄 거고요. 일단 이게 너무 예뻐서 어떻게 사용하지? 뭔가 이 부분 이렇게 쓸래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여기다가 너무 예뻐. 근데 일단 이거 하기 전에 마테를 조금 붙여줍시다. 마테는 저의 크리스마스 마테통 <laughs> 여기서 골라줄 거고, 이번에 키찌 상점에서 요 마테랑 요거 구매했거든요. 둘 다 너무 쓰고 싶다. 오늘 요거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얘 한번 뜯어볼까요? 제가 원래 이런 습구 같은 마테는 안 사거든요. 제가 습구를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너무 예뻐서 너무 예뻐. 이게 도안이 아마 여기까지가 한 도안이고 알록달록한 부분이 있어요. 너무 예뻐. 여기 이렇게까지 한 도안입니다. 근데 오늘 다꾸는 알록달록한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잘라서 보관하고 이 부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잘라줬고 이 부분을 붙여줄게요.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너무 예쁘죠? 오. 그리고 얘는 여기다 붙일 거고 여기까지만 요 마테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끝까지 채워줬고요. 뭔가 갑자기 또 끊기면 이상할 것 같아서 한 요 정도? 이렇게 한번 붙여줄게요. 제가 풀테이프를 다 써서 이 풀로 붙여줄게요. 근데 풀로 붙이면 살짝 이렇게 말리는 경향이 있어서 안 좋아하는데 풀테이프가 없으니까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오늘 스티커는 얘도 너무 예뻐. 그리고 오늘은 뭔가 차가운 느낌이 아니고 따뜻한 느낌으로 가고 싶어서 얘 아니면은 얘? 얘도 너무 예쁜데? 근데 이 모조지도 넣고 싶어요. <laughs> 다이어리가 너무 작아서 일단 얘는 너무 커서 패스하고, 그리고 얘도 너무 크다. 그럼 몇 장 안 남았거든요? 지금 얘랑 얘 남았어요. 뭔가 이 마테는 얘랑 더 어울리기는 하는데 근데 얘도 너무 예쁘다. 얘로 가자. 얘로 갈래요. 요거랑 요 모조지 핑크색으로 한번 사용해서 꾸며볼게요. 접히기는 한데 여기다가 붙여주고 싶어요. 이렇게 붙여주고 요 오너먼트 얘를, 오, 접착력 엄청 좋다. 얘를 여기다가 스티커 그대로 <laughs> 옮겨줍니다. 여기 배경지가 떼어져 있어서 대보는 게 엄청 편하네요. 근데 기차도 넣고 싶거든요. 얘를 여기다가 오! 오! 접착력이 <laughs> 엄청 강해요. 여기다가 뭔가 내가 원하는 <laughs> 그런 배치로 안 붙여져가지고 됐다. 그리고 요 오너먼트까지. 여러분, 제가 그저께부터 운동을 시작했어요. 헬스 등록을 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운동 안 하고 너무 편하게 살았나 봐요. 운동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퇴근하고 운동을 갔다 왔거든요. 원래 퇴근 시간만 기다리면서 살았던 전데요. 오늘은 운동이 가기 싫어서 퇴근이 <laughs> 너무 싫더라고요. 이제 겨울에는 운동 안 하고 여름부터 시작해야지 했다가 맨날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겨울부터 시작해보려고요. 요거는 제가 이번에 구매한 댄스 댄스 데이 우표컷 마테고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나온 거거든요. 요렇게. 요렇게가 한 패턴입니다. 엄청 길죠? 근데 오늘 요거 사용해주고 싶어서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탁 뜯으면은 이렇게 우표 모양처럼 뜯깁니다. 얘는 기차 밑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너무 예뻐. 근데 얘 붙이면은 접힐 것 같거든요? 모조지는 괜찮은데 스티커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야겠다. 그리고 여기 날아다니는 천사 키찌. 여기다가 근데 이 봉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누가 말하지 않아도 크리스마스 느낌 낭낭하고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어요. 너무 설렌다. 아니, 사실 설레지 않아요. 저는 크리스마스 때 일을 하기 때문이죠. <laughs> 나도 놀러가고 싶다.
이렇게 포짜기들 붙여주고 얘 말고 이 스티커도 조금 사용해볼게요. 이 곰돌이? 얘가 너무 귀여워. 어머, 더 조그마네? <laughs> 떼어내니까 더 조그매졌어. 글씨 쓸 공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일단 날짜랑 요일부터 적어줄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럽 작가님 스티커로 붙일 거고 요 크리스마스 스티커로 붙여줄 겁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일단 요거랑 요거랑, 아, 이건 숫자구나. 요거랑 요거, 이걸로 요일 써주고 숫자는 뭘로 해주지? 숫자는 쿠키로 해줄까요? 쿠키? 쿠키 아니면은 요 노란색 선물 상자? 일단 꺼내볼게요. 일단 요일부터. 오늘은 토요일. 요거 크리스마스 알스인데 알스랑 수스도 다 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한 팩을 더 샀어야 됐어. 뭔가 겨울, 아니 크리스마스 지나고 못 쓸 것 같긴 한데 진짜 럽 작가님 제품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살 수 있을 때 쟁여놔야 돼요. 얘로 붙일까? 양초에 쿠키가 닿을랑말랑 <laughs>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보짜기들 제가 수스 이걸로 붙였는데 갑자기 이거 말고 붙이고 싶은 게 생겼어요. 요거! 저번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리노 작가님 키스컷인데 요거를 한번 사용해서 날짜를 써볼게요.
오늘은 10일. 어? 10일? 저 오늘 월급날이네요. <laughs> 지금 8시인데 아직도 월급이 안 들어온 건 뭐지? 주말이어도 원래 들어오는데? 뭐지? 까먹으신 건가? 지금 알았어. <laughs> 오늘 월급날이군요. 근데 왜 월급 안 들어오냐고. 이렇게 겹쳐서 날짜까지도 붙여줬고요. 그리고 글씨를 써주고 올게요. 글씨는 이렇게 써줬고요. 나머지 빈 공간 조금 채워줘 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도 완성입니다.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이런 봉투로 활용해서 다꾸해줬는데 아주 만족스러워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